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배가 많이 들어왔는데요. 안강망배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한띠 먹갈치 제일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띠 먹갈치 지금 가장 인기가 좋고요. 집에서 딱 드시기 좋은 삼지 사이즈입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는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은 이유가 안강망배는 특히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왜 부드러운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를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목포 먹갈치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목포 먹갈치를 계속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목포 먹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영상만 봐도 물량이 터진 걸 알 수 있고요. 그만큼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병어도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사시미 병어 가격이 굉장히 좋고요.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를 갖고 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병어 가격도 굉장히 많이 싸졌고요. 병어는 지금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추석 되면은 병어가 갑자기 금액이 올라가요. 금액이 많이 오르기 전에 미리 저장하셔가지고 병어를 많이 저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추석 때 급하게 사면은 금액이 많이 오르니까 삼십이 병어가 재수용으로 가능합니다. 삼십이 병어 재수용 가능하니까 삼십이 병어 원하신 분들은 삼십이 병어를 미리미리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병어도 오늘 많이 나왔고요. 계속적으로 병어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병어 계속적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병어 가격이 굉장히 좋고요. 오늘 물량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오늘 먹갈치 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먹갈치가 많이 나왔습니다.